안녕하십니까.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일요일 쉬는 날이라서 오랜만에 진짜 아침 새벽 일찍 산에 갑니다. 지금 시간이 공다섯 시 십 분입니다. 지금 아침 기온은 이 도 삼 도를 가리키고요. 바람은 시속 삼 킬로미터입니다. 이제 출발하니까 안개가 자욱하네요. 저, 그나마 다행인 것은 도로 놓으면은 그래도 젖진 않았으니까 조심해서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오늘 갈 산행지는 아래 진짜 어마무시한 도라지 받는 강쪽의 절벽을 조금 남았거든요. 그거를 보고 다른 데로 옮기려니까 오늘 산행이 좀 계획이 안 맞는 것 같아 가지고 새벽에 일찍 출발하니까 좀 먼 곳에 답사 겸 산행 갔다가 점심때쯤이나 오면서 그쪽을 마무리, 마무리 짓는 걸로 그렇게 지금 계획을 짜고 출발했습니다. 지금 아침 일출, 지금 기온은 삼 도를 가리키고
약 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아침 일출은 공육 시 사십팔 분입니다. 그리고 일몰은 십칠 시 사십 분입니다. 그리고 바람은 뭐 시속 삼 킬로미터에서 뭐 사 킬로미터, 바람은 없습니다. 구름도 조금 낀 데 있으니까 산행하기는 날씨가 괜찮을 것 같네요. 아침에 살살하니까
잠시 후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옷을 따뜻하게 입고 산행을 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자, 지금도, 지금부터 산행지까지 조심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계속 갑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자, 드디어 오늘 산행이 시작되었습니다. 오늘 갈 산은 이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이 강쪽의 협곡입니다. 처음 오는 곳인데 황구가 답사 겸 이렇게 한번 왔거든요. 자, 지금 올라갈 길도 찾아야 되고 올라갈 방향도 찾아야 됩니다. 중간중간에 이 벌통들이 놔져 있네요. 사람은 왔다 간 흔적은 있긴 있습니다. 지금 진입로가 저 능선 타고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, 그 다음 이 옆에 협곡으로 올라가는 길이 찾아야 됩니다. 황구가 능선 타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밑에서 일단은 절벽을 한번 보자 싶어서 일단 밑으로 한번 와봤습니다. 자, 올라갈 길도 찾고, 그 다음에 절벽의 방향, 경사, 그 다음에 나무의 분포 이런 것도 보고 싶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. 자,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리터 각각 두 병이고요. 식량은 초콩 각각 두 개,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. 후, 오늘 날씨가 안개가 끼 있으니까 엄청 쌀쌀하네요. 지금 기온이 한 사 도 오 도 왔다 갔다 하는데 엄청 쌀쌀합니다. 자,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계속 갑니다.
자, 이제 오늘 가야 하는 이 중앙절벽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위에 난간에는 도라지가 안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 옛날에 이 고무통 뚜껑이 있는 거 보니까 옛날에 여기 벌통을 놨는 흔적이 있습니다. 일단은 지금 이 아래 턱들, 그리고 그 다음에 이쪽에 턱들, 여기 절벽 난간이 있으니까 로프를 여기 세팅해서 이쪽에 한 두 군데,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 한 군데 일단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내려가서 절벽 중턱이나 난간에 도라지가 삭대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. 일단 물 마시고 한 오 분간만 쉬었다가 준비해 보겠습니다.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짱기를 세팅했습니다. 저기 사십 미터 로프를 저기 굴참나무에 두 겹으로 연결했거든요. 이제 이 좌측으로 한번, 이 우측으로 한번, 한 두 번 정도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요, 요 밑에가 절벽 난간인데 이 난간에 도라지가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로프가 한 삼십 미터 내려와서 이 절벽 아래쪽에 난간에 멈췄습니다. 야, 이런데도 물론 도라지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이 가시덤불하고 칡넝쿨 이런 게 너무 많습니다. 밑에는 없을 것 같고 좀 위쪽 절벽 위쪽으로 상층부로 가야 될 것 같네요. 밑에도 물론 있는데 중간에 턱들은 있는데 아직 보이진 않습니다. 그리고 건너편 바위가 낙석이 상당히 심하거든요. 저, 저걸 저쪽으로 건너가거나 움직일 때는 굉장히 신경 써야 됩, 신경 써야 됩니다. 아직은 안 보이네요. 저 다시 저 위로 올라가서 저 좌측 난간에 한번 서보겠습니다. 이쪽에는 아직 안 보입니다. 자, 다시 올라와서 로프하고 다 정리했습니다. 이 좌측으로 한번, 우측으로 한번, 그리고 이쪽에 난간에 한 세 군데 정도 환구가 살펴보니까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없습니다. 좀 더 위로 올라가서 바람이 좀 더 트이고 저 이 잡목들이 좀 없어지는 곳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일단 이 아래쪽에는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. 자, 다시 올라갑니다. 자, 이제 한 백 미터 정도 더 올라오니까 정상쪽 절벽이 나타납니다. 여기는 이제 시야가 좀 트이고 이 잡풀 같은 것도 좀 없, 없습니다. 야, 도라지가 저 난간에 중턱이나 난간에 한번 있어줄 만한데 안 보이네요. 일단은 요 아래쪽도 턱도 좋으니까 저 아래쪽으로 올라가 가지고 저쪽 턱하고 저, 저 반대편에 한번 살펴보고 요 위에 다시 이쪽으로 와서 저 위로 올라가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일단 육안으로는 아직 안 보입니다.
자, 여기가 정상 쪽 절벽이고 여기가 저 정상 아래 턱인데, 야, 이런 데는 도화지가 분명히 있을 자리인데 없네요. 황구가 배낭 벗고 올라올 수 있는 만큼 올라와 봤는데, 야, 씨, 안 보입니다. 일단은 이쪽으로 못 올라가니까 아까 저 우측으로 돌아가서 저 절벽, 저 정상 절벽 난간에 한번 써봐야 되겠습니다. 일단은 이게 턱이 상당히 좋은데 여기는 일단 도라지가 안 보이네요. 자, 정상 쪽 절벽에 올라와도 뭐 별거 없습니다. 도라지는 개똥도 안 보이네요. 요 아래 요 노간주나무 옆에다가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어 놓고 내려가겠습니다. 이쪽에서 로프 타고 한번 살펴보려고 했는데 황구가 아까 저 밑에서 대충 살펴보고 왔잖아요. 이 위에 난간에 서서 대충 봐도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개척 산행이 힘든 겁니다. 빨리 내려가서 다음 장소로 이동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됩니다. 아침에는 춥고 해가 뜨니까 서서히 더워오기 시작하네요. 자, 이제 오전 세 시간 산행을 마치고 내려왔습니다. <laughs> 오전 산행은 꽝입니다. 다음 장소를 답사를 가든지 또 일단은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씨. 장소는 좋은데 도라지는 전혀 안 보이네요. 철수합니다. 자, 이제 다음 장소로 와서 그냥 이 도로가 쪽인데 작은 절벽 같은 것이 좀 있길래 한번 답사 겸 살펴보려고 올라왔습니다. 자, 올라오다 보니까 이 노란 게 뭐 열매 같은 게 달려 있어서 여기 한번 보시죠. 자, 여기 보니까 이런 게 있습니다. 자, 이게 뭐냐면 하늘타리입니다. 하늘타리. 하늘수박이라, 수박이라고 하는 것인데, 내륙 지방에서는 쉽게 잘 안, 뭐 안 보이는 건데, 여기 이런 게 있네요. 이게 하늘타리라고 해서 하늘수박입니다. 자, 이제 돌고 돌아서 아래 강쪽 절벽에 왔습니다. 오전 산행이 일찍 끝나가지고 다른 곳을 한 두 군데 답사해보고 이제 아래 산행을 마무리 지으려고 이 강쪽의 <laughs> 절벽으로 왔습니다. 한낮인데도 이 협곡이니까 바람이 꽤 부네요. 보니까 자, 바람도 불고 물은 퍼렇습니다. 자, 오늘 이쪽에서 한 두세 시간 산행하면 오늘 산행이 거의 마무리되지 않겠나 싶네요. 자, 오늘도 초대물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절벽은 자유다! 출발! 자, 이제 절벽 난간에 올라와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자감기를 세팅했습니다. 자, 로프를 중급의 굴참나무 세 개에다가 저렇게 사각형으로 세팅했으니까 요 절벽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로프가 저 위에서 출발해서 한 십오 미터 내려왔습니다. 여기가 수직절벽 중턱입니다. 자, 저 아래쪽에 한 칠 미터 아래쪽에 자, 저 도라지 삭대 같은 게 하나 보입니다. 저 아래쪽으로 한번 더 내려가 볼게요. 자, 여기 내려오니까 여기 대추나무 같은 거 있는데 옆에 자, 도라지 삭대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입니다. 자, 여기 작은 삭대가 하나 있고 여기 그 옆에 굵은 삭대가 하나 있거든요. 흙이 조금 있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. 자, 야, 한참 만에 나왔습니다. 이거 보시죠. 이 나무 뿌리하고 이 도라지하고 같이 막 엉키고 섞이지 않더만 이거 통째로 뽑아내 가지고 이 다 잘라냈습니다. 야, 이거 한번 보시죠. 야, 이런 게 나옵니다. 야, 초대물은 아니지만 거의 대물급 도라지입니다. 야, 진짜 멋있네요. 아래 저쪽 편에 있는 삭대들이 이런 곳에서 있었으면 진짜 멋있었는데. 자, 야, 진짜 멋집니다. 자, 로프가 아까 저 중간에 있다가 도라지 보고 항구가 이 아래 강 쪽 아래까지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. 이쪽에도 도라지가 있을 만한데 도라지는 안 보이네요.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었습니다. 아까 그 중턱에도 항구가 캤는 자리에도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어 놨거든요. 다시 이제 한 이십 미터 <laughs> 올라가야 됩니다. 한 삼십 미터 가까이 올라가야 됩니다. 자, 올라가 가지고 이쪽 저쪽 턱 넘어서 그걸로 한 이동해 보겠습니다.
자, 다시 좌측으로 한 이십 미터 이동해 와가지고 로프를 참나무 한 그루인데 가지가 한 세 그루, 세 개 정도 되거든요. 여기다가 세팅했습니다. 이번에도 이쪽으로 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도라지가 있는지. 지금부터 하강합니다. 자, 로프가 다시 이동해 와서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. 이쪽에 흙 있는 자리는 조금씩 있는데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. 자, 다시 올라가서 저 절벽 난간 저쪽으로 한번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다시 좌측으로 한 이십 미터 이동해 가지고 이게 마지막이 될지 아니면 저쪽에서 한 번 더 내려가야 될지는 일단은 이거 내려가 보고 결정하겠습니다. 자, 아유, 뒤입니다 이것도. 자, 다시 한번 저 밑으로 절벽 사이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도라지가 있는지 다시 한번 또 내려가 봅니다. 자, 황구가 제일 첫 번째 산행 와서 이쪽 절벽 이까지 봤거든요. 자, 오늘 반대편에서 건너와서 딱 여기까지 왔으니까 오늘 이제 마지막 장소까지 다 온 겁니다. 여기 오니까 야, 이 와송 한번 보시죠. 와송도 추워가지고 이 꽃을 옳게 못 피우는 것 같습니다. 와송 군락지입니다. 이게 자연, 자연산 진짜 오리지널 와송입니다. 와송이 얼마 크냐면 한 삼십 센티미터 넘습니다. 야, 야생의 와송치고는 상당히 크죠. 그리고 여기, 요래, 여기 잎 두 개씩 있는 거는 핫수가 아니라 박주가리입니다. 박주가리. 이게 지대가 낮으니까 이 박주가리 같은 게 많네요. 핫수는 없고. 원래 이런데 핫수가 있으면 핫수도 좋은 게 있거든요. 그리고 벌들도 이게 양봉벌인지 토종벌인지 하여튼 이놈들도 아침에는 안 보이더만 한낮 되니까 야생 그 국화에 꽃 따러 엄청 왔네요. 늘 부지런합니다, 이 벌들은. 와, 와송이 상당히 많습니다. 여기도 보시죠. 전부 다 와송입니다. 야, 내려오면서 도라지 삭대 어린 게 하나 있던데 이 큰 것들은 있지 싶은데 안 보이네요. 일단은 저 건너편에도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요 아래쪽 절벽 난간을 살펴보고 있는데 저기 일곱 시 방향 오 미터 아래 한번 보시죠.
자, 여기 도라지 삭대 같은 것이 하나 있거든요. 도라지 같습니다. 황구가 봐서는. 자, 저 아래 내려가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. 그래, 굵은 삭대는 아닌데 일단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야, 물은 진짜 깨끗하네요. 이 직벽인데도 생각보다 수심이 아주 깊진 않네요. 완전 여섯, 여섯 직각으로 꺾이진 않습니다. 이래 완만하게 내려가다가 푹 꺾이네요. 보니까. 이런데도 한번 있어줄 만한데 안 보입니다. 자, 일단 내려가서 요것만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아까 난간에 있는 거 살짝 살짝 보니까 그리 크진 않고 중급도 안 되고 그런 겁니다. 어린 도라지들이 뜨문뜨문 있거든요. 근데 다 크진 않네요. 야, 어린 게 있으면 큰 게 있지 싶은데 큰 거는 안 보입니다. 어딘가 있을만한데 황구가 못 찾는 걸까요? 지금 염색 내려오니까 어린 도라지들이 뜨문뜨문 있거든요. 큰 것은 안 보이네요. 저 건너편에 있나 싶어서 건너편도 지금 유심히 <laughs> 계속 바라보고 있는데 건너편에서도 안 보입니다. 자, 다시 올라가겠습니다. 올라가서 시간은 아직 조금 여유가 있는데 저쪽을 한번 내려오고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저쪽에 수직직벽 사이로 내려와서, 야, 지금 여기가 도라지 어린 것들이 뜨문뜨문 있으면 이 근방에 어미가 있지 싶은데 보이진 않네요. 하여튼. 자, 일단 다시 올라갑니다. 자, 이제 로프를 한 다섯 번 정도 탄 것 같습니다. 로프하고 다 당겨 올라왔으니까 물 좀 마시고 한 오 분간만 쉬었다가 짐 다 정리하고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초대물의 삭대는 아래 산행처럼 그런 것은 안 보이네요. 아래 두 개 받는 그 삭대들이 제일 큰 거고, 그 다음 오늘 캤는 거는 중, 그것도 뭐 대물급 정도 됩니다. 그런 사이즈 하나 있고, 나머지에 그런 사이즈는 없네요. 어린 것들은 중간중간에 있고, 황구가 왔다 갔다 하면서 좌우에 도라지 씨를 지금 한 열 군데 정도 중간중간 심어 놨으니까 얘들이 또 잘 살아나면 또 자원보존이 안 되겠나 싶습니다. 하여튼 한 삼 일, 한 세 번 동안 진짜 한 뜨거운 산행이었습니다. 물 좀 마시고 한 오 분간만 쉬었다가 철수합니다. 자, 이제 짐 정리 다 하고 배낭에 짐하고 다 정리했습니다. 아이고, 이제 오후에 또 귀한 손님이 오신다 해가지고 황구가 좀 일찍 철수합니다. 황구도 집에 가 좀 씻고 해야 되니까. 아이고, 이쪽 절벽이 한 두 번 만에 끝날 줄 알았는데 한 세 번 만에 끝났습니다. 참 근래 산행 중에서 가장 뜨겁고 기대와 설렘과 아쉬움이 있는 그런 산행이었습니다. 철수합니다. 자, 이게 오늘 그 강 쪽에 절벽에서 가져온 도라지입니다. 삭대는 원래 두 개였는데 한 개 황구가 캐면서 딱 건드리니까 한 개는요 삭대가 부러져 버리네요. 야, 도라지는 상당히 좋습니다. 요, 요 뿌리, 요, 옆으로 가는 이 뿌리도 하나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저 나무하고 같이 막 엉켜 있으니까 같이 뽑아니까 같이 이거 잘려 버렸습니다. 자, 도라지는 상당히 멋집니다. 자, 이게 강 쪽에서 나온 도라지 두 뿌리입니다. 아래 그 큰 거 있잖아요. 큰 거 두 뿌리는 벌써 주인 찾아서 벌써 다 갖고 어제 아침에, 이거는 담금용으로, 담금용 하셔도 되고 뭐 약, 약용, 뭐 약용 하셔도 되는데 다 약용하기에는 진짜 아까운 사이즈겠죠. 자, 요거는 황구가 또 판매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야, 진짜 멋있습니다. 도라지가 향기도 진동하지만은 도라지가 그 절, 수직 절벽 난간에서 나오니까 이게 돌덩어리 같습니다. 이거는 작지만 <laughs> 도라지가 진짜 구름을 타고 가는 그런 모양이고, 이거는 내가 절벽의 도라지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 진짜 멋있네요. 안녕하십니까, 절벽 타는 왕구입니다. 자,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. 드디어 오늘 강쪽의 그 협곡을, 절벽을 세 번 산행해가지고 다 마무리 지었습니다. 야, 초대물 삭대가 또 있을 것도 같았는데 오늘 뭐 한 다섯 번 정도 로프 타고 내려갔다 왔다, 왔다 하면서 살펴보니까 또 다른 저 초대물 삭대는 없었습니다. 원래 초대물 그런 삭대들이 뭐 여기저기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. 절벽 같은 거 산 하나 봐도 잘 나와야 한두 뿌리지 이렇게 세네 뿌리 이래 나오는 건 잘 없습니다. 그나마 그 다행인 것은 어제 진짜 초대물 삭대들은 완벽하게 못 끄집어냈고 할 수 있는 만큼 끄집어내 가지고 또, 또 귀하신 분들 약용으로 쓰신다 해가지고 그걸로 보내고 <clears throat> 오늘 뭐 중급 삭대를 봐서는 한 중급 정도 되던데 도라지가 꽤 좋은 게 나왔습니다. 황구가 처음에 이거 딱 이, 이 뭡니까 저 다른 잡목하고 이렇게 대추나무는 아닌 것 같고 회향나무하고 하여튼 이렇게 뿌리가 막 엉키고 섞여 있길래 이거는 한 번에 같이 못 꺼내고 한 번에 다 같이 뽑아내 가지고 나무를 가지를 잘라내자 싶어서 한 번에 다 얽어 바위를 깨면서 한 번에 다 같이 훅 떴거든요. 떠가지고 이렇게 잘 이 잣나무 가지를 그 자르고 이러니까 저렇게 <laughs> 이제 거의 뭐 잘 나온 겁니다. 만약에 그냥 캐 가지고 저렇게 나온 것 같으면 굉장히 힘들죠. 물론 나무가지만 없으면 저렇게 나올 수, 살살살 털면 나올 수도 있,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오늘 뭐 뜻하지 않게 도라지가 크기도 크지만은 꽤 잘 나왔습니다. 하여튼 그거하고 아래 거 한 뿌리하고 두 뿌리는 또 필요하신 분 있으면 또 보내는 걸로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새로운 곳으로 저번 주에 한번 가고 오늘 이번 주에 또 한번 가고 두 번 답사 갔는데 두 번 다 꽝이었습니다. 그 새로운 곳에 가서 도라지 찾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. 한국과 새로운 곳도 한 네다섯 번 가야 또 새로운 곳을 찾아지지 한 번에 가서 찾는 것이 어렵거든요. 또 계속 그래도 계속 새로운 곳으로 또 도전해 가지고 또 새로운 시장을 하나 또 개척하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날씨가 <clears throat> 낮에는 뭐 한 십오 도에서 십칠 도까지 올라가고 밤에는 뭐 거의 영 도까지 <laughs> 내려와 버립니다. 낮밤에 일교차가 십오 도에서 많게는 이십 도까지 막 나니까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, 그리고 산행하실 때도 좀 따뜻하게 입으셔야 됩니다. 지금 산에 팀 하나 입고 황구가 산에 올라와 보니까 엄청 춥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그 내피를 하나 입고 갔는데 또 산에, 산행하면 덥고 멈춰 있으면 춥고 그렇습니다, 날씨가. 그리고 어제 황구가 단양 쪽으로 답사가면서 가니까 고산지대는 원래 단풍 없습니다. 원래 뭐 고산지대 천 미터 이상 봉우리들은 서리 같은 게 갑자기 기온이 영하 뭐 한 이, 삼 도, 한 오 도까지 급강하, 급강하 해버리니까 나뭇잎들이 단풍이 안 들고 다 썩어서 말라서 다 널쪄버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일단 기온이, 기온폭이 상당히 심합니다. 낙엽송이 원래 물 들면 단풍 들면 겨울이 시작인데 고산지대가 가보니까 낙엽송도 다 낙엽이 다 떨어져 보고 없습니다. 낙엽송이 잎도 다 떨어져 보고 없습니다. 밑에 있는 낙엽송은 아직 푸른데 고산지대 낙엽송은 잎이 다 떨어져서 썩어가지고 다 떨어져 보고 없습니다. 갑자기 서리를 맞으니까 그런 것 같네요. 그래서 일기가 하여튼 굉장히 불규칙합니다. 도라지 삭대도 고산지대 도라지 삭대들은 원래 일찍 떨어질 것 같고 밑에 쪽은 그래도 좀 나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. 황구가 봐서. 하여튼 뜻하지 않게 괜찮은 도라지가 좀 왔으니까 또 뭐 또 좋은 도라지를 보기 위해서 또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황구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